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제가 저번에 주인집에서 선물을 하나 받았거든요. 짜잔! <laughs> 진짜 추억이다 이거. 이거 옛날에 문방구 앞에서 엄청 많이 가지고 놀았었는데 꼬맹이들이 환장했었거든요. 아 근데 이게 문제가 하나 있어요. 이 미니카만 있으면 뭐합니까? 미니카가 달릴 데가 없는데. 아. 이렇게 달리고 싶어서 환장했는데 장식용으로 그냥 놔두기는 너무 아깝잖아요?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미니카 트랙을 만들어주기로 했습니다. 이 세상 위에 태어났던 건 승리하기 위해서가 아니야. 제가 인터넷에서 미니카 트랙을 좀 찾아봤는데 최소한 십만 원을 줘야 괜찮은 트랙을 사더라고요. 와, 십만 원? Are you kidding me? <laughs> 저는 돈 한 푼 안 들이고 만들어 주겠습니다. <laughs> 박스! 박스 박스! <gasps> 신봤다. 신봤다. 아. 됐어. 잠깐 여기 놔두면은 누가 안 훔쳐가겠지? 빨리 갔다 와야겠다. 오, 박스. 두꺼운 거. 효촌농원 박스. 오, 안 훔쳐갔다. 집에 있는 박스까지 포함하면은 미니카 트랙 만들 수 있습니다. 가자! 끄덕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트랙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준비물이 진짜 간단합니다. 박스, 테이프, 칼이랑 풀, 자, 끝! 트랙 길이는 한 요 정도만 하면은 뭐 충분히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미니카가 잘 달릴 수 있도록 벽을 좀 세워줄 거예요. 아씨, 어느 세월에 다 만들지? 아, 내가 이거 왜 한다고 했지? 제가 볼 때 아마 단기 프로젝트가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끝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다 만들기는 했습니다. 뭐. 아, 진짜 너무 힘들어. <laughs> 일단 지금은 미니카를 못 돌려볼 것 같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옥상에다가 요거를 쫙 설치를 한 다음에 미니카를 한번 운행시켜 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미니카 트랙 만들기 끝입니다. 끝! 끄덕. Good morning! <laughs> 제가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옥상 위에다가 트랙을 다 설치를 해놨거든요. 근데 갑자기 약간 요런 생각이 들었어요. 주인집에 있는 미니카들도 전부 다 달리게 해줘야겠다. 그래서 몽땅 납치하기로 했습니다. 와, 씨, 나한테는 하나밖에 안 주고 자기들은 네 개나 가지고 있네. 미니카가 있으면 뭐해, 얘들 달리지도 못하고 이렇게 방치돼 있는데. 일단 네 개 구출했습니다. 선웅이 형 거. 근데 형주 형이 존나 많아요, 미니카. 이게 다 몇 개야? 핑크핑크. 역시 취향을 알 수 있는 컬러 선택. 와, 이 특이한 것도 있네. 와, 이거 씨, 먼지 쌓여있어요 위에. 이 못된 주인 같으니라고. 얘들아, 내가 구해줄게. 내가 원 없이 달리게 해줄게.
납치 성공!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미니카 트랙을 완성!
끄덕.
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주인집에 있는 미니카들은 이렇게 다 구출을 좀 해줬고, 이게 보시면은 코스가 다 있어요. 이쪽에선 다 일반적으로 꺾이는 요런 코스고, 여기에서 이제 차선을 바꾸는 그런 코스인데, 이게 솔직히 잘 돌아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한번 시험 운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트리다가 X 가라! 오! 회전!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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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도 꺾어! 오케이! 야! 성공 성공! 이제 집주인들을 초대를 좀 해볼게요.
끄덕.
어이 친구들, 친구들, 뭐 하나 잃어버린 거 없어?
왜?
뭔가 없어졌을 텐데.
뭔데?
뭔데?
미니카 어디 있어? <laughs> 봐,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고 하지.
아!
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거야.
내 미니카 몇 개인지 알지?
어.
뒤지고 싶어?
<laughs> 에이, 거긴 없어. 순순히 따라오는 게 좋을 거야.
어, 빨리 앞장서.
따라와.
아.
자, 미니카를 찾으러 오셨군요. 미니카 여기 있습니다. 미니카 여기 있어요.
예!
<laughs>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.
오, 여기 레일 방.
어, 교통사고.
사실 내 코브라가 진짜 진짜 세상에서 제일 빠르거든.
뭐야?
죽여버려 코브라!
오! 오!
우와, 우와, 우와.
오! 오!
코브라!
<laughs>
껐어.
아이 똥차 치우라고!
똥차 뭐야?
똥차 보내, 아 보내.
똥차
아, 야.
잘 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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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야, 잡아!
똥차 똥차
잘
잡아, 잡아,
빠진다.
가.
잡아!
똥차 떨어진다.
나 코브라 코브라 씨발 존나 어디가? 내 코브라가 다 죽여버려. 이렇게 제일 세.
이 세상 위에 태어났던 건 승리하기 위해서가 아냐.
오! 아, 이거 잘못 만들었어! 사이클론 개느리네!
<laughs> 자, 그러면은 미니카 트랙도 잘 만들었겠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내 코브라가 존나 세. 제일 세.
이 세상 위에 태어났던 건 승리하기 위해서가 아냐.